거울을 먼저 열고 압화 꽃들을 준비를 해놓고 핀셋을 준비합니다. 컴팩트 거울 만들기 세트를 사면 이렇게 반제품이어서 이렇게 원행 종이가 들어있고요.
반제품.
그 다음에 시트지가 붙어있는 종이가 들어있고요. 콤팩트처럼 생긴 손거울 이렇게 들어있어요. 뚜껑 열고 이렇게 보이죠? 종이를 먼저 이 종이를 바닥에 놓고 원하는 꽃을 하나씩 이쁜 모양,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. 어, 이렇게 놓아도 예쁘죠? 파란색, 초록색을 먼저 놓고 원하는 꽃송이를 이렇게 하나씩 놓으면 됩니다.
그렇죠.
이 꽃은 물들인 조팝이라고 해서 꽃물을 들인, 네.
꽃, 아까 꽃물 얼음이라면 뭐라 해야 되나요?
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파는 꽃이 많이 있더라고요.
꽃무름. 꽃무름.
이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꽃들이 선택만 잘하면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놓을 수 있습니다. 꽃을 놓을 때는 부서질 수 있으니까 꼭 핀셋을 활용하면 좋겠습니다. 수국이, 수국이 이뻐서 활용해 보려고 했더니 이건 압화가 아니어서 어, 어, 조금 압화 꽃이 좋은 것 같아요. 압화를 추천드립니다. 신경을 써서 놓으려고 하니까 자꾸 찌그러지고 움직이지고 그래서 좀 신경이 쓰이네요. 손 떨리는 사람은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조팝나무 꽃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서 더 이쁘죠. 어, 와, 예쁘다 예쁘다. 기대됩니다. 필름지를 떼고 필름지를 떼고 필름지를 이렇게 떼고 정전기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뗀 종이를 위로 엎어서 이제 놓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만에 딱 놓고 손으로 눌러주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 종이를 가지고 이렇게 밀어주면 예, 공기를 빼는데 손톱으로 밀고 이러면 기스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어, 뗀 종이로 가지고 밀어주면 미끌미끌하게 잘 밀어져서 공기가 훨씬 잘 빠지는 것 같아요.
공기 배식.
우와, 예쁘다. 그리고 나머지 필름지를 종이선에 맞게 가위로 잘라주면 됩니다. 컴팩트 거울 해서 이렇게 꺼내면, 이렇게 뚜껑을 열면 여기 나중에 꽃을 놓고 위에 마감 처리할 플라스틱이 들어있어요.
네, 콤팩트를 닫고 종이 방향을 잘 어떻게 할 건지 열었을 때 어떤 모양이 되는지 생각을 하고 종이를 놓고 자세히 보면 옆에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보면 홈이 있어요. 그, 네, 홈을 보고 잘 보고 딱 소리가 크게 나지는 않지만 살짝 나니까 이렇게 소리가 나, 나도록 꾹 눌러주면, 잘 맞춰서 눌러주면 마무리가 됩니다. 와, 예쁘다. 컴팩트 거울 만들기, 압화를 활용한 거울입니다. 내 모습이 얼마나 이쁜지 나다움 찾기 프로그램에 잘 활용하겠습니다. 너무 이뻐요. 예.